감사합니다.
谢谢。
우리는 무슨 일을 해야 될까? 이런 질문을 많이 합니다.
我们经常提问我该做什么事情，
예, 그것도 중요하지만은 하나님은 그렇게 원치 아니하십니다.
虽然这也重要，但是神所愿的却不是这样，
예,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不必有这样的担心。
선교 어떻게 해야 되겠냐?
该如何做宣教呢？
이런 질문도 할 겁니다.
也许会有这样的提问，
그러나 선교할 수 있는 능력 가진 것은 사실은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但我们身上事实上没有能够宣教的能力。
모세가 80년을 몸부림쳤지만은 단 한 개도 되지 않았습니다.
摩西虽然80年来一直拼命挣扎，但是一事无成。
오늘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시는 날이 됐습니다.
今天本文成为了神呼召摩西的场景。
하나님은 언약을 가지고 계십니다.
神有着圣约，这最为重要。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아무리 여러분이 열심히 해도 언약을 놓쳤으면 다 놓친 겁니다.
你们再怎样刻苦努力，如果丢失了这个圣约，就等于丢 失了一切，
그리고 그 언약을 가지고 길을 정해주십니다.
并且带着这个圣约来指定道路，
그리고는 여러분 통해서 다른 사람 살리는 목표를 가지고 계십니다.
而且有着通过你们要拯救他人的目标，
그 언약을 오늘 주신 겁니다.
是今天赐给了这个圣约。
출애굽기 3장 10절에서 20절은 굉장히 중요한 말씀들이 많이 나와요.
所以出埃及3章10到20节出现非常重要的很多的话语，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说我是自有的，
그게 이제 이름이 여호와라는 뜻입니다.
那这就是耶和华这个名字的含义。
여호와 이 말은 야훼 같은 말인데 스스로 있는 자라는 뜻입니다.
那耶和华和亚约是同样的单词，是自有永有的意思。
굉장한 메시지를 오늘 본문에 던져주었습니다.
今天本文给非常重要的信息。
그래서 오늘 그 장소가 호렙산입니다.
那今天这个地点是何烈山，
여러분들이 어떻게 내가 호렙산의 음성을 들을 수 있겠냐, 이게 중요하죠.
我如何才能听到何烈山的声音？这很重要。
예, 호렙산의 이 음성을 들으려고 하면요, 크게 반드시 세 가지 참고하셔야 됩니다.
如果想听何烈山的声音，必须要参考三个。
여러분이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거죠.
现在正在发生怎样的事情？
지금
现在，
하나님의 언약과 방향, 목표를 지금 잡았으면 무슨 일이 일어났냐는 거죠.
如果指定了神的圣约方向和目标的话，现今正在发生怎样的事？
대부분 그 사람들이 안 믿는데요. 여러분은 믿으셔야 됩니다. 오늘 예배 드릴 때 처음 하는 말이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그랬습니다.
大部分的人不信，但是你们应该相信。今天礼拜开始的时候说，神是灵，所以拜他的必须用心灵和诚实拜他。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이런 눈에 보이는, 아니, 그건 아닙니다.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성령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그 말이에요.
也就是神是不是像毛巾一样可以看得见的，所以凡礼拜的人用圣灵和真理要献礼拜的意思。
그러면 지금 이 시간에 그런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那现在这一刻就是发生这样的圣灵的做工，是圣三位一体神，这非常的重 要。
성삼위 하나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여기서 예배하고 있는데 여러분과 관계 있는 모든 곳에 성령으로 역사하십니다.
你们只是在这里献礼拜，但是与你们相关的所有的地方，借着圣灵在做工，
이걸 보고 시공간 초월이라고 합니다.
把这称为是超越时 空。
여러분은 진짜 언약 정확하게 잡고 있는데 여러분 자녀에게 역사를 나요.
你们真的是准确持定了圣约，但是你们的儿女身上兴起神的工作。
이때 우리 가지도 않았는데 흑암이 결박돼요.
这个时候我们还没有抵达，但是黑暗的势力被捆绑。
늘 기억합니다. 언약 잡을 때, 예배할 때, 기도할 때 지금 일어나는 일입니다.
常常要记住，这是持定圣约的时候、礼拜的时候、祷告的时候，现在发生的事情。
흑암 결박된다는 말은 이 사탄과 귀신 세력들이 결박되는 겁니다.
黑暗的势力被捆绑，是指撒旦和鬼的势力被捆绑，是现在这一刻，
예, 지금 이 시간에 우리는 그냥 여기서 기도하고 있는데
我们只是在这里祷告，
보좌의 능력이 나타나요.
宝座的能力却显现，这是耶稣的应许，
이 예수님 약속입니다. 하나님 나라 이루어져요.
而且神的国会成就的，
그러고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일어나요.
而且神国的事会发生。
이때 하나님은 주의 천사들, 사자들 보내사 똑같은 건데 메시지를 전할 때 주로 주의 사자 이렇게 하고요.
这个时候，神差派主的天使和使者其实是一样的，传讲信息的时候是指主的 使者，
예, 같은 영적 존재인데 도울 때는 천사 이렇게 얘기했고요.
都是同样的属灵的存在，但是帮助人的时候说是 天使，
또 여러분이 급한 일에 싸울 때는 하늘, 군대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而且你们有急事又需要打属灵的征战的时候，是说成是天军，
불신자들은 싫어하는 말입니다.
这是未信者不喜欢的话。
왜냐? 사단 결박한다니까. 사단을 섬기고 있는데 결박한다니까.
为什么？因为我们说是捆绑撒旦，他是在释放撒旦，对吧？
그렇죠? 그리고 실제 우상숭배하는 사람들은 두려워합니다.
而且他实际拜偶像的人会害怕这样的事情，因为我们在捆绑撒旦。
왜냐? 사단 결박되니까. 그런데 많은 신학자와 목사님들이 이 말을 싫어해요. 난 이유를 모르겠어요.
但是很多神学家和牧师们也不喜欢这句话，我就不知道这其原因是什么。
이거 빼버리면요, 오늘 예배드리는 거 아무 의미 없어요.
如果删除了这些内容的话，今天的礼拜毫无意义。
소문 들어보니까 목사님이 오시는 날에는 좀 많이 와요.
我听说刘牧师到来首 尔的 日子呢，
<laughs> 목사님 안 오신 날은 좀 많이 비어요.
信徒来的比较多，然后牧师不来的时候呢，信徒比较少。
그래서 나 서울 사람이라 그러나 했더니 부산도 그렇다네.
我以为只有首尔人会这样，但是原来釜山人也是一样的，很愚拙。
어리석습니다. 우리가 시간이 없어 메시지를 얼마든지 활용할 수 있습니다. 방송으로나 자료로. 그러나 주일만은요, 여러분 생에 모든 걸 답을 내는 겁니다.
如果是听信息，我们任何时候随时可以听，用网络和卫星，但 是主日 是
그래서 뭐 교회 거리가 멀다? 아무 상관없습니다. 소풍은 왜 갑니까?
距离很遥远，毫无相关。
응?
你们为什么要去踏青郊游 呢？
그렇게 난리에 사고 나가면서 소풍 왜 갑니까? 가족들이요, 영적인 소풍을 와요.
为什么花费时间去郊游呢？应该是家人一起来做属灵的郊游。
앞으로 금토일 시대란 말 답 안 내면요, 큰일 나요.
将来如果在周末三区如果没有得出答案的话，出现很大的 问 题。
예, 세 가지 뜻 모른다? 세계교회 문 닫아요.
不知道三个院子世界的教会全部会关 闭，大家要铭记。
명심하셔야 됩니다. 나는 여기 올 때 확신했거든요.
我来到这里的时候已经有确信，
앞에 훌륭한 목사님인데 너무 거리가 멀어가지고 사람이 안 와가지고 교회가 감당을 못한 거예요.
之前的教会的牧师很优秀，但是因为信徒觉得太远不来，所以教会无法承担这个建筑。
그렇잖아요. 굉장히 훌륭한 분인데 이 교인들이 이게 못 따라준 거지.
之前的牧师他很优秀，但是信徒们不能跟从他。
저는 확신했습니다.
但是我确信，
우리 성도님은 절벽에 교회를 지어도 줄 타고 올라온다.
我们教会的信徒是在悬崖上建教堂，也会爬着绳子爬上来。
그렇죠? 그렇죠. 다 이 줄 타고 지금 올라왔잖아요. <laughs>
所以你们都是把着绳子爬上来的。
그런데 주일을요, 사실은 이런 요청도 많이 해서 목사님, 교인들이 많이 모여야 되는데 목사님 설교를 똑같이 해서 1부, 2부 다르게 하니까 다 참석하니까 1부하고 2부 때 똑같은 거 해서 쉽게 말하면 일본말로 기리까이 해가면서 그런 요청이 많았어요.
所以有些人邀请牧师啊，你的一部信息、二部信息讲的一样，所以信徒比较少一些。为了让信徒参加更多，所以应该想些办法。
그렇게 하는 사람들 말하면 그렇게 하면 좀 돈이 돼요.
如果这样的话，也许能够来钱，
많은 숫자를 확보할 수 있다, 그지?
也许能参加更多的信徒来参加礼拜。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但是我却不这样认为。
성도님들은 진짜 새벽부터 밤까지요, 기도 속으로 들어가야 돼요.
圣徒真的从凌晨一直到夜晚，要进入到祷告 里，要教导孩子，
아이들에게 가르쳐야 돼요. 그걸 모르니까 안식일을 지키는 사람을 못 이기는 거예요.
因为不知道这个，所以无法胜过守安息日的人。
유대인들은요, 안식일을 허술하게 지키면요, 큰일 납니다.
犹太人如果糊里糊涂的守安息日的话，出现很大的问题。
그렇게 해서 우리가 하나도 받지 못한 과학 분야의 노벨상 3분의 1을 유대인이 갖고 왔습니다.
他们靠着这个，犹太人拿走了我们连一个也没有拿到的1/3的这个科学诺贝尔奖。
그래서 주일만은 여러분 진짜 인생의 어마어마한 역사를 이루어 나가야 돼요.
所以主日你们要形成人生的非常重要的这个神的 事工，应该把这个教导儿女。
요걸 자녀에게 가르쳐야 됩니다. 예배하고 있는 동안에 이런 일이 벌어진다니까요.
在礼拜的时候正发生这样的事，
그러면 주로 어떤 때, 이때지만은 언제 이런 일이 벌어지냐는 겁니다.
那主要是在什么时候形成这样的事工？
우리가 좋은 일이 생길 때 있잖아요. 기쁠 때, 뭐 이럴 때. 이럴 때도 역사가 일어납니다.
有的时候我们会发生好事，发生高兴的事，这个时候也会有神的工作兴起。
그러나 오늘 모세를 보세요.
但我们看一下今天的摩西，
진짜 힘들 때 하나님은 더 큰 역사를 이루신 거예요.
真的最痛苦的时候，神反而兴起了神更大的做工。
우리는 힘들다고 했는데 모세는 힘들다고 했잖아요.
我们觉得很苦，摩西也说太苦了。
사실은 그 시간이 제일 좋은 시간이었어요.
事实上，这个时间是最好的时间，
왕궁에 있을 때보다 더 좋은 시간이었어요.
比起住在王宫的时候是更好的时间。
그래서 전도와 선교가 이루어지는 것을 타임으로 봅니다.
所以把这个看作为是成就传道和宣教的机会。
그래서 오늘 선교 헌신예배를 우리가 드는 겁니다.
所以我们今天线上宣教献身礼拜，
이 하나님의 음성이 지금 이런 일이 일어나지만은 요때 역사하신 거예요.
虽然现在也发生在前面的事情，但是在这个时候会发生。
모든 렘넌트 7명이 전도 선교문 열릴 때를 맞추어서 역사하신 거예요.
7名人们的身上都是对准了兴起传道和宣教的时候，神兴起 了做工。
이 일은 항상 일어나고 있고요.
这前面的事常常在发生。
그러면 주로 어떻게 역사하셨냐는 겁니다.
那主要是怎样做了工？
주로 세 가지로 역사하셨어요.
主要是以三个来做工，
우리가 붙잡았던 예언, 언약이 말이에요.
是我们持定的预言，正是圣约。
이게 내게 주어졌을 때 그 말씀이 성취가 돼요.
当这个话语赐给我的时候，这个话语会得到成就。
예를 들면 출애굽기 2장 1절 10절 어머니에게서 들은 메시지죠.
比如说，出埃及2章1到10节是从母亲那里听到的信息，
이게 오늘 성취가 된 겁니다.
今日正是这个话语得到了成就，是显现在摩西 身上。
모세에게 나타난 겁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호렙산에서 모세가 있는 중에 이스라엘 민족이 죽어갈 때 나타나신 겁니다.
今天的本文是在何烈山，以色列百姓正在死去的时候，显现在摩西身上的。
그래서 앞에 다 안 읽었습니다만은 내가 이스라엘의 고통을 보았다라고 말씀했어요.
之前的本文我们都没有读，但是耶和华说：“我看见了以色列的痛苦，
그것도 호렙산에서 불 가운데 나타났어요.
而且在何烈山的火焰中显 现。
근데 불이 붙으면 붙어가잖아요. 그게 아니고 꺼지지 않고 아무도 계속 불이 나.
如果火着起来的话，就会被烧毁，但是没有，一直在燃烧。
모세가 그걸 보고 있는 순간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온 거죠.
当摩西注意观察的时候，听到了神的声音，说：“摩西，摩西，
모세야, 모세야. 그는 거룩한 땅인 네 발에서 신을 벗어라.
这是圣洁的地方，脱下你脚上的鞋。”
신발은 그때 당시도 그렇고 전 당시에는 신분을 상징하는 중 하나입니다.
当时鞋子是象征着身份。
우리도 중요한 일 할 때는 발 벗고 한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我们也是做重 要事情的时候，赤脚挺身而出，这样 说。
신발 벗어라. 이 모세가 놀란 거죠, 이때.
这个时候摩西非常惊讶。
그때 내 백성을 데리고 나가라.
这个时候说要领我的百姓出去，
가서 피제사 되겠다고 말해라.
要去说献血祭。
그리고 딱 묘한 거는요. 장로들에게 먼저 말해라.
然后非常奇妙的是，要先对长老说，然后要对百姓说，然后要对王说。
그리고 백성에게 말해라. 그리고 가서 왕에게 말해라. 말 안 들을 거지만은 나는 여호와니라.
虽然不会听从，但我是耶和华。
이 말씀이 어릴 때 들은 게 성취됐단 말이죠.
是小的时候听到的话语得到了成就，
또 나의 과거에 문제되었던 것이 어느 날 답으로 다 온 거예요.
而且在我的过去成为问题的，有一天成为答案到来。
또 나는 굉장한 위기를 당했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이 이때 임재하셨단 말이에요.
而且我原以为是遇到了很大的危机，但是神却这个时候降临，
이때 그냥 임재한 것이 아니고 큰 천명을 주신 겁니다.
不是普通的显现，而是赐给了很大的天命，
오늘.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绝对不要丢失这个。
여러분, 그래서 24 기도하는 겁니다.
所以大家要24祷告。
그래서 오늘 이 언약 붙잡고 이제 한 주간 동안에 축복을 확인하는 기도를 해야 돼요.
今天要持定这个圣约，要确认一周的祝福。
우리 한 주간 동안에 자꾸 놓치는데 한 주간 동안에는 반드시 응답되고 있으니까 그걸 확인하는 기도를 하는 겁니다.
我们在周中总是在丢失，所以一周必定会成就，要确认这个应允。
왜냐?
为什么？
언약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因为圣约是必定会成就的。
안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오늘 80년 만에 성취됐어요.
好像看似没有成就，但本文今天是80年之后成就的，非常准确。
정확하게. 어릴 때 지금 나이가 80이 넘었는데 다 끝난 줄 알았어요.
他已经过了80，以为人生就这样结束了，但没有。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은 절대 계획 남아있습니다.
你们身上还仍然留下绝对计划，不应该注意听撒旦的话。
사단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면 안 돼요. 특히 우리 나이 많은 어르신들, 장로님, 권사님들은 특별 기도 계획이 남아있어요.
特别是我们年纪大的长老们，还有 劝世们，有特别的计划，人们有所不知。
모르는 소리예요. 사람들 뭘 몰라요. 성경에도 안나와 같이, 이드로와 같이요. 깊이 기도하는 사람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 이루어졌어요.
神也圣经也是通过像哈拿还有叶忒罗一样深深祷告的人，通过他们兴起了神的做工。
그렇죠? 뭐 하기야. 기도 가치를 모르니까. 기도를 모르기 때문에 뭐 나이 많은 사람, 아이고 뭐 저 사람들 이렇게 생각하지. 그 불신자와 똑같은 생각이죠.
很多人不知道祷告的价值和能力，所以认为跟未信者是一样的，是跟 未信者同样想 法。
그렇죠? 불신자 뭔가 젊고 힘이고 돈 벌고 이거 아닙니까 우리?
未信者认为年轻人有力量能赚钱，所以有价值，对吧？
만약에 부산에서 우리 시작할 때 아무 힘없는 여자들 권사님들이요. 밤새면서 기도한 거예요.
在我们釜山 开 始传道运动的时候，在釜山，我们年纪大的劝士们整夜做了祷告，现在也在祷告着。
지금도 하고 있어요. 물론 국회의원들이 훌륭한 분들인데 우리에게 그런 분들만 계신다. 누가 와서 그 기도하겠어요?
当然，国会议员也是很优秀的人才，但是如果我们教会只有这样的人，那谁来教会祷告呢？
그럼 싸우기도 바쁜데 말이지.
他们呢，天天争来争去也是很忙。
그래도 우리 여기 지금 최종환 장로님 감사한 거는 우리가 기도하는 사람 팀 보고 말이죠. 격려한 거 듣고 야, 뭐 역시 기도하는 사람이 다르다 내가 그랬습니다.
我们崔长老也是特别鼓励那些祷告的小组，我就想，果然祷告的人确实是不一样。
생각지도 않은데 응답이 있다고 한 거예요.
想也没有想过，却到来了应允。
왕궁에 40년이 있었습니다.
在王宫住了40年，学到了很多，
많은 걸 배웠습니다. 그러나 답은 아닙니다.
但却不是答案，对吧？
그렇죠. 왕궁에서 많은 지식 배웠습니다.
在王宫学到了很多的知识，而且用了很多的聪 明，原以为会成功，但却不是，
머리도 많이 썼습니다. 성공할 줄 알고. 그러나 아니었습니다. 미디안으로 도망가는 신세가 됐습니다.
成为了逃到米甸的光景。
여기서 모세는 말씀과 기도를 회복합니다.
在这里，摩西恢复了神的话 语和祷告，他只能这样做。
그럴 수밖에 없죠. 미디안에 가서 이제는 말씀과 기도를 회복하는데 많은 것을 축복을 받았습니다.
在米甸，他恢复了神的话语和祷告，在这里蒙受了很多的祝福。
본인은 몰랐는데 여러분은 모르고 있지만 받았어요.
本人 是没有明白，但是你们也是不知道，但是却领受了这个祝福。
그러나 이것도 답이 아닙니다.
但这也不是答案。
어느 날 80세 부른 겁니다.
有一天80岁的时候被呼召，
광야길 40년을 가라는 겁니다.
告诉他走旷野路40年，这才是真的。
이게 진짜입니다. 그래서 이때도 필요 없다는 말이 아니고 답은 아니다 그 말이에요.
不是说之前的不需要，但不是答案。
이 모세에게 들려진 이 음성이 여러분 아시다시피 어떤 결과가 나왔습니까?
摩西听到的这个声音出现了怎样的结果呢？
성경에는 모세만큼 응답 많이 받은 사람이 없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圣经记载，没有人像摩西一样蒙了这么多的应允。
그래서 아무 답 없는 사람, 나이 든 사람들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所以没有答案的人，哎呀，年纪大的人不应该这样看待。
완전히 생각 바꿔야 돼요.
我们应该彻底改变我们的想法。
너무 어려운 상태에 내가 있었다? 괜찮아요.
我处在一个极度的困境中没有关系。
모세를 통해 가지고 열 기적이 일어난 거예요.
通过摩西兴起了10个神迹，全世界震惊，对吧？
전 세계가 놀라버렸어요. 그렇죠? 이 열 기적은 세계를 놀라게 하는 거예요.
这10个神迹震惊了世界。
일단 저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강이 있습니다.
首先有从上面流淌的一 条河，非常非常有名，叫尼罗河。
유명한 강입니다. 나일강입니다. 이 나일강이 어디로 들어갑니까?
这个尼罗河一直流到哪里呢？
애굽으로 통과합니다.
是经过埃及，
그렇게 해서 밑으로 수단으로 내려갑니다.
然后往叙丹流下去，是非常有名的河，是埃及的神。
유명한 강입니다. 애굽의 신입니다. 나일강에 대한 노래 많아요.
有很多歌在歌唱尼罗河，是把这条河变成血，
그렇죠? 그걸 피로 만들어요. 이 모세가 기적 일으켜서 피로 만들었다면 세계 놀란 거죠.
是摩西兴起的神迹，把河变成了血，世界震惊。
왕이 놀래가지고요. 용서해달라, 기도해달라 말이에요.
王也特别的惊恐，说原谅我吧，然后为我祷 告吧。
이런 식으로 10가지 기적을 일으켜서 이스라엘 민족을 해방시켜내고
用这样的方式兴起了10个神迹，并且释放了以色列百姓。
가는 중에 이스라엘 민족이 굶어 죽는 상태가 오니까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어보낸 거예요.
所到的地方遇到了以色列百姓只能被饿死的状况，所以降下了吗哪和鹌鹑。
그래서 기념으로 그 만나를요, 그릇에 담은 겁니다.
所以作为纪念，把这个吗哪装在了坛子里。
가는 길에 이스라엘 민족으로 막 흔들려요.
那走所行的路上，以色列百姓总是摇摆不定，大部分的人都是很动摇，但不要担心，神的圣约不会改变的。
그냥 막 대부분의 숫자들이 흔들리는 겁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언약은 바뀌지 않습니다. 그때에 영원히 없어지지 않은 돌비판에 새긴 말씀을 주신 겁니다.
这个时候赐给了永远不会消失的刻在石板上的神的话语。
예배가 뭐 중요하냐?
哎，礼拜哪有那么重要 啊？
이렇게 생각합니다.
很多人这样想。
예배 인도하는 아론의 지팡이 땅에 꽂았는데요, 삭이 났어요.
引导礼拜的亚伦的杖插在地上发了芽，是保管了这根杖，
그걸 보관한 겁니다. 그걸 보고 언약궤라고 합니다.
把这叫做约柜。
이 언약궤 가는 곳마다 역사가
这约柜所到的地方都兴起了神迹，
모세를 통해서 다 일어나는 응답이에요.
是通过摩西发生的应允，
그리고 영원한 약속을 주었습니다.
而且赐给了永远的圣约、救恩是逾越节，
구원, 유월절입니다. 성령의 능력의 역사, 오순절입니다.
还有圣灵有能力的工作是五旬节，还有宝座的背景是收藏节。
보좌의 배경, 수장절입니다. 이렇게 세 절기.
这样3个节期是多么奇妙！
참 놀라운 이게 전부 모세를 통해서.
这是全部通过摩西兴起 的。
우리가 왜 성전을 짓고 준비하느냐?
为什么我们要建圣殿做准备？
성막운동.
是圣幕运动。
성막에는 중요한 얘기입니다.
圣幕是非常重要的，是有3个院子，要铭记。
세 뜰이 있었습니다. 명심해야 돼요. 성막은 24 불을 끄지 않았어요.
圣幕24小时没没有熄灯，这个是重要的。
이게 중요합니다. 우리 주의 종들이 왜 귀중하냐? 24 불을 켜고 대기했어요.
我们主的仆人为什么重要？是24点着灯当等候，
옷에는 12지파의 이름을 새겨서 기도했어요.
衣服上刻上12个支派的名字，那这衣服的名字叫以弗得。
그 옷 이름이 에봇입니다. 이게 전부 무엇을 통해 다 나온 거란 말이에요.
这全部都是通过摩西 启示的，而且没有停在这里，
그리고 그걸 끝낸 게 아니에요. 이 사실을 후대에게 전달해라.
要把这个事实传递给后代。
여러분 자녀에게 뭘 줄 겁니까?
要给你们儿女什么？
어느 정도 주냐? 이마에 붙이게 해라.
要给到什么程度？要写在额眉上，要记在手腕上，要贴在墙壁上，让人看见，甚至奔跑也能看得见，躺卧也能看得见，
손목에 매도록 해라. 벽에 붙여놓고 보도록 해라. 심지어 달려가면서도 보도록 해라. 누워있을 때도 보도록 해라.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是非常非常重要的话，
완전히 승리하도록 각인시켜라.
是为了能够得以完全胜利，要刻印进去。
오늘 여러분이 나왔잖아요.
今天前面已经说过，
하나님과 나의 언약이 맞을 때 역사가 시작된단 말이에요.
神和我的圣约相合的时候，才会兴起神的做工。
하나님의 방향이 나의 계획이 될 때 역사라는 겁니다.
当神的方向成为我的计划的时候，兴起神的做工。
천하 없어도요. 하나님의 방향이 나의 계획이 될 때 역사라는 거예요.
当神的方向成为我的计划的时候，兴起 神的做工。
낙심하지 마라.
不要灰心，不要听人的话，
사람 말 듣지 마세요. 하나님의 목표가
还有神的目标
나의 삶이 될 때 역사나는 거야.
成为我的生活的时候，兴起神的做工，
자, 호렙산에서 한 고백입니다.
是在何立山所做的告白。
이때만 해도 욕이 안 된 거예요.
在这之前也是这个部分没有形成，
심지어 피제사 드리러 가라.
甚至对他说要去献血祭，我要用大能的手与你同在。
능한 손으로 너와 함께 하겠다. 그런데도 안 맞은 거예요.
即使这样也是没有成为 我的，哎，我不行，我是不行。
에이, 저는 안 됩니다. 저는 안 돼요. 출애굽기 24절에 하나님이 모세를 불러가려고 했죠.
出埃及4章24节，神想取走摩西的性命，这个时候他恍然大悟。
이때 아, 한 겁니다. 일본 갔더니 강명주 선교사님이 암으로 죽다 살아났잖아요.
去了日本，江宣教士本来得了癌症快要死，但是现 在好了。
제가 갔더니 공항에 인사로 마중 나왔어요.
我去了之后，他来机场来迎我。
그 뭐 이런저런 이야기하는 중에 이런 말을 했어요.
然后二人说了很多，其中说了这样一句话：
죽음 앞에 서 보니까 아무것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当站在死亡面前的时候，发现任何一样都不能带给帮助。
그렇습니다. 그 경험자의 말이거든.
是这样的，是有经验的人 说的，这句话 很 重要。
그 중요한 말이에요. 죽음 앞에 서 보니까 아무것도 도움이 안 돼요.
站在死亡面前的时候，没有任何一样能够成为帮助，
오직 복음만 도움이 된다.
唯有福音才能够成为帮助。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외에는 길이 없잖아요.
除了神同在之外，没有其他的路。
이 하나님의 방향이 나의 계획이 될 때 하나님은 그냥이 아닙니다.
当这个神的方向成为我的计划的时候，神不会 盲目的。
밤에 추울 때는 불기둥으로, 낮에 더울 때는 구름기둥으로
寒冷的夜晚用火柱，
보호하시고요. 방향이 맞으니까.
那炎热的白天用云柱，为什么？因为方向是一致的。
출애굽기 14장 19절에는 주의 사자를 앞서 보내시고 뒤에서 지키시고.
还有出埃及记14章19节，在前方差派主的使者，在后方有主的使者保守。
낙심하지 말고 기도하셔야 돼요.
不要灰心，要一直祷告。
이때에 모든 중심이 성막 중심.
这个时候，所有的中心都是以圣幕为中心，房子也是圣幕中心，祷告也是圣幕中 心。
집 방향도 성막, 기도도 성막. 이런 식으로 응답을 받기 시작해요.
用这样的方式蒙受了应允。
그리고 하나님 목표 있잖아요. 그게 딱 나의 삶이 되니까 이때부터는 다른 일이 벌어집니다.
还有神的目标成为了我的人生，我的生活。所以从这个时候起是不一样的，有三样会得到成就。
세 가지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출애굽은 누가 뭐라 말해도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出埃及无论谁怎样讲，这 是神的计划，能看到这个。
이걸 보게 돼요. 아무리 광야에서 어려운 일이 일어나도 가나안 땅 입국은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旷野有再大的困难，也是进迦 南地是神的计划，无论谁怎样说。
누가 말해도. 왜 그렇습니까?
为什么？
거기 가서 세계복음화를 해라.
因为去那里之后要成就世界文化，这是神的计划，
이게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꼭 언약 잡으셔야 됩니다.
一定要持定这个圣约。
자, 이 언약을 그대로 하다 자꾸 끊어지고 제대로 성취한 사람이 나와서, 그렇죠?
这个圣约呢，在中间不断的被中断，然后有准确成就这个圣约的人是谁呢？
누굽니까? 바울과 그 팀입니다.
是保罗，还有他的小组。
바울은 주로 이 언약을 성취시키는데 병든 자를 찾아갔어요.
保罗为了成就这圣约，主要去找到了生病的人，
병든 자 찾아갔는데 여러분도 이거 언약 잡으셔야 됩니다.
去找了生病的人，你们也应该持定这个圣约。
병든 자들 낙심하지 마시고 세 가지를 먼저 해야 됩니다.
生病的人不要灰心，要先做三个。
사도행전 13장 1절에서 4절.
使徒行传13章1 到4 节，先做了这个，做了什么？
이걸 먼저 했다니까요. 뭐 했습니까? 완벽한 성령의 인도를 받았습니다.
蒙受了完整的圣灵的带领。
다른 거 안 됩니다. 완벽한 성령의 역사를 체험해요.
靠其他的是不能，是体验了完全的圣灵的带领。
문 막혀도 괜찮습니다.
门被拦住没有关系，
완벽한 전환점을 허락해 줬어요.
神赐给了完全的转折点。
선교 나가기 전에 마가다락방에 일어나던 그대로 역사를 체험하게 만들었어요.
去宣教之前，原样体验了在马可家楼房兴起的圣灵的做工。
우리 그 병든 분들 낙심하지 마시고요. 24 아침, 점심, 저녁으로 치유하는 호흡하시면서 계속 기도하세요.
生病的人不要灰心，24小时要做医病的呼吸和祷告，要持 续祷告，也不要担心，
걱정도 하지 마시고 체험해야 됩니다.
要体验。
그랬더니 놀라운 일이 일어난 거예요.
所以发生了非常惊奇的事情，
완전히 흑암이 꺾였어.
黑暗彻底被折服。
귀신이 쫓겨나고요.
而且
귀신 들린 자 치유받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鬼被赶出去，被鬼附的人得到了治愈。
의사가 고칠 수 없는 불치병이 치유되기 시작했어요.
医生不能医好的不治之症也得到了治愈。
이게 선교입니다.
这就是宣教。
드디어 뭡니까?
中间还有什么？
로마에서도 증거해야 하리라.
必须要在罗马做我的见证，是这样的。
그렇습니다. 거기는 237 5천 종족 있기 때문에.
因为那里有237，还有5000种族，
담대하라.
要放胆，必须在罗马做我的见证。
로마에서도 증거해야 하리라. 이 바울이 로마로 재판받기 위해서 배를 타고 갑니다.
这保罗为了去罗马受判决，所以坐船航行。
그 배 이름이 알렉산드리아호라는 배입니다.
这艘船叫亚历山大号。
그 배가 가는데 바울은 기도의 사람입니다.
那这船航行的时候，保罗是祷告的人。
풍랑 만나 죽을 것이니까 여기서 시간을 쉬었다 가야 된다라고 바울이 얘기했습니다.
保罗提前说了，因为会遇到风浪，所以应该暂时停在这里停留之后要航行。
아무도 그 말 듣지 않았어요.
但没有人听他的。
선장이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했어요.
船长说太荒 唐，船主也不听 他的。
선주도 안 돼요. 그렇게 인도해 나가는 백부장이, 그 사람 이름이 율리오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백부장이 불안하단 말이에요.
那么带领的这个百夫长叫尤利士，他觉得很不安，他就问船主是不是会有风浪呢？
배 주인에게 물으니 아니라는 거예요.
他说没 有。
배를 모르는 선장 물어 선장이 괜찮다는 거예요.
而且问了开船的船长，他也说没有关系。
그게 오늘날 세상을 설명합니다.
这也比喻当今的世界。
그 배는 가다가 풍랑을 만난 거예요.
而这艘大船遇到了风浪，
그것도요, 광풍을 만난 거예요.
而且遇到了狂风大浪，所有的人全部只能死去，而且14天之久。
다 죽게 된 겁니다. 14일을 강풍 맞았어요. 너무 심하니까 밤과 낮이 구분이 안 돼요.
因为风浪太盛，所以无法分辨白天 还是黑夜。
너무 심하니까 며칠 지난지도 몰라요.
因为太严重，所以 无法分辨过了几天这样。
이렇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这个时候，耶和华说：“
어젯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내 곁에 서서 말했다.
主耶和华的使者站在我身边对我说，怎样说呢？
뭐라고요? 바울아, 두려워 말라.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保罗不要害怕，必定站在凯撒面前，是这样的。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사명이 남아있는 이상 여러분을 막을 자 없습니다.
如果你们身上使命未尽的话，没有人能够阻止你们。
우리 교회가 사명이 있는 이상 막을 자 없습니다.
如果我们教会还仍然有使命的话，没有人能够拦住，
여러분의 후대를 막을 자 없습니다.
没有人能够拦住你们的后代。
이번 주간에 큰 은혜 받는 주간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奉主耶稣的名，祝愿大家这周能够蒙受极大的恩典。
기도하겠습니다.
祷告，向神献上感谢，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지금도 언약이 성취되는 시간임을 감사드립니다.
感谢这一刻圣约也在得到成就，
이번 주간에 많은 응답을 확인하게 해 주옵소서.
让我们这周能够确认很多的应允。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奉主耶稣基督的。